자, 이번에 엔더 조조에서 새로 생긴 게 하나 생겼죠. 예전에 이제 싸울 때 스타라는 개념이 생겼는데, 이 개념 이 이제 가차? 그러니까 뽑기죠. 일본 말로 뽑기 그런 거라 생각하면 되는데 가차 형식으로 생겼어요. 근데 이때 스타를 어느 정도 가졌는지는 알 수 없는데, 어느 정도 가졌는데 아는 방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아직 방법 모르겠고요. 내가 자세한 걸. 가차를 쓸 수 있습니다. 싱글 summon, 이거는 하나, 하나씩 뽑는 거고요. Multi summon, 이거는 열 명, 그러니까 한 개가 이백오십이니까 열 개겠죠. 이천오백이니까. 부속품 장착할 수 있는 부품들이 이렇게 퍼센트 확률로 알려주고 있고요. 어, 더월드의 그 <laughs> 더월드 스킨이 나오는 그 눈이 가장 낮은 확률이네요. 이렇게 된 거 일단은 이 열 개 가차로 계속 해가지고 뭐 나오는지 봅시다. 물론 부계정으로 많이 해봤습니다. 어, 오, 시작하자마자 영 점 이칠팔 퍼센트. 음. 자, 영 점 이칠팔 말고 딱, 딱히 특별한 게 없죠. 근데 내가 더월드 디오 스킨 껴서 그런지 시작, 시작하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머나? 천디까지 떴네? 어허. 말발구 같은 거. 말발구 같은 건 뭐고, 디오의 벨트야? 어, 이 빨강 색깔도 디오의 벨트 버전 투구나. 이건 최고로 하이한 버전. 오이 뭐야, 바로 떴네. 또 영 점 이칠팔. 흰색 디오는 저거 아마 컬러 체인지 그거겠죠? 뭐야 저거, 나 왜 톱니바퀴만 잘 나와. 내가 얼마나 가졌는지 모르니까 다, 다 써봐. 계속 써봐. 안 될 때까지. 십 년 가다가 안, 안 될 때까지 계속 써봅시다. 디아블로도 있고 조린도 있고. 아, 근데 조니는 왜 터스크 만들지, 만들 생각도 없으면서 왜 이렇게 있는 건지 참. 그래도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조니 모자. 아가리도 자이로.
이거 포르나레프 세팅 오만 맞춰 입으면은 머리부터 의상까지 다 맞출 수 있겠다 생각해보면 완전히. 어? 아, 이제 끝났나 보네. 난 없네. 어, 이거 원래 본계정 많이 안 했으니까 뭐 부계정으로는 더 많이 했으니까 없는 게 당연한 거고. 자, 그리고 이렇게 많이 뽑았죠? 자, 이건 내가 스탠드 있는 걸로 갈아 껴야겠지 일단. 자, 일단 더월드 나왔으니까 더월드 거로 갈아 낍시다. 팔레트 일 번 평범한 걸로 하자. 방금 전 노란 색깔도 기어도 넣었겠다. 자, 이게 지금은 별거 없죠. 근데 그 나온, 나온 가차로, 그러니까 뽑기로 나온 것들을 사용하는 방법은, 자, 메뉴 들어갑니다. 뽑기는 내가 스타를 눌러서 가차를 눌러서 사용했었죠. 이렇게 가차 눌러서 사용했었고요. 네, 어, 이, 이게 스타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 미친놈들아. 자, 그리고 밑에 코스믹, 코스메틱? 코스메틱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요, 이렇게 한 번 더 누를 수 있는 게 있죠. 여기서 내가 얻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올스베 디오 대가리니까 내가 끼고 어떤 모습인지 봅시다. 머리 두 개가 겹쳤는데 괜찮아. 별로 크게 티가 안 나. 오케이. 그리고 한 번 더. 자, 이 채팅창 가려놓고 이거를 기어니까 스탠드에다 끼워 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톱니바퀴 기어가 돌고 있죠. 자, 이건 제이에프, 제이에프는 모르겠다. 이거 뭔, 뭔 컬러야? 이 참고로 이거를 이제 이거는 로벅스를 지르면은 뭐 더 추가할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아니면은 어, 오천 스타? 오천 스타 있으면은 뭐 또 한 개를 풀어서 열다섯 개까지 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딱히 그렇게 많이 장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세상, 세상, 어, 오버헤븐으로 한번 껴봅시다. 어떤 느낌인지. 어, 뭔가 굉장히 기네요. 어, 이런 느낌으로 머리 한번 기존 캐릭터 <laughs> 이런 식으로 겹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상하게 이런 거 끼고 싶다면 머리 빼고 하는 게 좋, 좋겠네요. 음. 아, 이거 참고로, 어, 이제 코스믹 뭐 나오는지 봅시다. 물론 어, 나도 이제 부계정 많이 얻어봐서 뭔지 알긴 하는데, 자, 이거는 그 스킨에 나오는 눈이죠. 이거는 머리카락이고, 플럭 액세서리는 어떻게 돼 장착되는지 모르겠네. 이거는 얻은 사람 보고 알아야겠죠? 미닝 파티클은 그 고고고고고 그 효과고요. 천국디오 머리 두 번째 칼러 버전, 천국디오 머리, 더월드 기어 두 번째 그냥 일반 버전, 조니 카쿄인, 디에고, 디오, 디오벨드, 자이로, 사타로, 디아블로, 조린, 오쿠야스, 우리 사이어인인가? 아니야, 코사쿠네. 아, 코사쿠. 오케이. 브루노, 포르나레프, 조르노. 조르노는 되게 비슷한 머리 많이 구할 수 있지 않나? 아닌가? 아니, 아, 아니구나. 그래. 디오, 뭐, 삼타로, 조스케. 죠타로의 그거네요. 옷에 있는 그 체인이네요. 오. 이거는 어, 디오 브란도. 그냥 그 여기에 <laughs> 이마에 있는 거 뺀 거네. 이거는 조니의 그 뭐, 뭐라고 해야 하냐, 후, 후드? 어, 어쨌든 이건 브런치. 어, 조르노 거. 스피드웨건의 모자, 체페린 모자, 이거 또, 또, 또 다른 브런치 그거고, 벨트, 포르나레프의 귀걸이, 이런 다른 부속품들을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얻은 것 중에서 벨트 한번 착용해보자. 벨트랑 뭐 이런 거 한번 착용해봅시다. 어떻게 뜨는지. 또 이렇게 또, 아, 벨트가 이렇게 뜨는구나. 근데 살에다 꼬집어낸 느낌이네 지금 내 스킨이랑 하니까. 아, 존나 아파 보인다. 야. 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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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좀 아파 보여. 그리고 이 체인이랑 그렇지, 한번 껴봅시다. 어우, 야, 어디다 달고 다니는 거니? 너 젖꼭지에다 달고 다니냐? 어, 좀 많이 아파 보여. 어쨌든 여러 것들이 생겼네요. 오, 야, 사타로 모자. 너기묘에서 꽤 상위 티어에 속한다는 모자죠? <laughs> 여기선 상위 티어가 없죠. 상위 티어가 저 눈깔이란 게 신기한데, 야, 그 눈깔 이런, 이런 얼굴 안 보여주는 스킨에다가 꼬라박으면 재미나겠다. 어, 어찌됐든 엔더전에 여러 기능이 생겼네요. 음, 나쁘지 않을 것 같아.
不死身不老不 死
도발할 때도 제대로 상, 상호작용하는 것 같고.
スタンドパワ
자, 어떻게 뭐 스탠드에도 껴지니? 모자가? 어머나? 어머나 <laughs> 껴지네? 어. 완전, 완전 이거 너기묘 비스무리한 느낌이 드네요. 너기묘가 이런 기능이 있죠? 지금. 예전부터 있었던 기능인데 뭔가 약간 비스무리한 느낌이다. 너기묘가. 너기묘 따라가는 느낌인 것 같은데, 어... 야, 이 소형 너기묘가 됐네요. 어, 약간 다른 느낌의 너기묘가 돼가지고 참. 어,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앞으로 스티키 나, 아, 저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요놈.
우리 이제 투표로 막 이제 더 이상 뒤로 미뤄짐이란 단어가 사라졌는데 터스크 나올 때도 됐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님들 바이!